우와! 우와! <laughs> 아예 타이어 미끄러짐 자체가, 오! 와, 미쳤다, 미쳤다. 뒷바퀴 integral. 와, 장난, 끽! 와! 와, 최고 속도 갱신! 아, 깔끔해! 아! 아! 가까운 속도로 코너를 착지. 자, 10점 만점에 도마 1자! 누가 후륜구동이 못 달린다 그랬어? 씨, 아주 그냥 존나 잘 달리는구만. 오메! 뒤지는구만. 브레이크는 뭐, 나이스 캐시. 에? RPM을 이렇게 올리면 7000, 쭉 해서 2단에서 100km 넘어서 3단 넘어서 여기서 다시 7000, 와! 이렇게 쭉 갔을 때 이 5000, 6000에서의 이 경쾌함, 그리고 이렇게 높은 속도로 코너를 돌 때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짝 가라앉지도 않는데 엄청난 안정감으로 가는 이 느낌. 와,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오씨요. 야, 이 속도로 뒷바퀴 그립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거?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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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우토반 스타일, 오씨, 와인딩. 오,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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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브레이크. 지치지 않았어, 브레이크. 다시 브레이크 잡고, 다시 돌려 잡고. 근데 이 속도는 좀 말이 안 되는 속도인데, 이 속도에서 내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자신감을 갖고 차를 잡아 돌린다. 보통 차들은, 야, 이거 세 자리 넘길 수 없는 도로인데, 뻑하면 세 자리를 넘기고 가고, 오! 오! 이 큰 차를, 오! 별로 불안함 없고요. 브레이크. 아, 나이스! 들으셨죠? 아, 악셀을 밟으면서, 아, 나이스! 토크 vectoring 들어오면서 속도를 제어해주고 있어요. 더 미끄러질 수 있는데 차가 미끄러지는 걸 허용하지 않고 있어요.
미끄러지게, 아, 기가 막히네요. 와, 다른 차들보다 지금 코너 진입이나 탈출 속도가 약 15km, 20km 정도가 빠른데도, 야, 기가 막히네. 야, 이거지. 칼질의 기본은 이거지. 야, 코너에서, 야, 이 속도 지금 90, 야, 씨, 미치겠다, 진짜. 우와, 야, 브레이크 뒤지고요. 차가 날아가질 않아요. 그냥 서스펜션이 그냥 땅을 막 파고 들어가, 막 딱 아스팔트 지금 막 아스팔트를 칼로 막 긁어버리고 있어, 지금. 와.